1954년 도쿄 신주쿠에서 마이니치 신문의 기자였던 아베 신타로와 아베 요코 사이에서 차남으로 태어난 아베 신조. 아베 신조는 어린 시절부터 제56, 57대 내각 총리 대신을 역임한 외할아버지 기시 노부스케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까지 모두 기시 노부스케가 강력하게 입학을 주장한 세이케이 계열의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A급 전범으로 일본에서 최초로 1급 전범이 정계 최고 권력자로 부상한 인물이고 현재 아베 총리의 극우 정치 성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이케이 대학에서 법학부 정치학과를 졸업한 아베 신조는 미국 캘리포니아로 건너가 영어를 배웠고 고베 제강소에서 회사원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3년 만에 직장을 때려치고 외무대신으로 취임한 자신의 아버지 아베 신타로의 비서관을 맡았습니다. 전형적인 낙하산 케이스죠. 이후 1993년 자신의 아버지 지역구였던 야마구치현에서 중의원으로 당선된 것을 시작으로 2003년 9월에는 고이즈미가 아베를 자민당 간사장으로 발탁했고 이로부터 3년 뒤 최고 권력자인 일본의 총리로 임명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총리직을 1년도 채우지 못한 채 불명예 퇴임을 하게 되죠. 당시 아베 총리는 일본 전역에 생중계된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일본의 상황은 내가 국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는 효과적인 정책을 추진하기 어렵다. 변화가 필요하다. 일본은 테러와 맞서 싸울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다. 물러나겠다. 이유는 이렇게 말했지만 당시 아베 총리가 물러난 진짜 이유가 궤양성 대장염이었다는 주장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서 발생하는 염증성 장질환으로 출혈을 일으켜 대장 점막에 궤양이 생기는 병이죠. 자, 그런데 5년 만에 다시 총리로 임명된 아베는 지금까지 8년 연속 자리를 이어오고 있는데 또다시 심각한 건강 이상설에 휩싸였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 겸 일본 정부 대변인은 마이니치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포스트 아베 같은 말은 시기상조다. 나 자신은 아베 후계자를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다. 눈앞의 과제인 코로나 대책에 최선을 다하고 싶다. 아베 총리가 다시 일을 열심히 하겠다고 했다. 라고 전하며 아베 총리에 대한 건강 이상설을 잠재우려 했지만 무리였습니다. 지난 여름 휴가 중 아베 총리가 게이오대 병원을 두 차례나 다녀간 사실이 언론에 포착됐고 일본 주간지 슈칸분슈는 게이오 대학병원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해 아베 총리가 과립공흡착 제거요법이라 불리는 시술을 받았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립공흡착 제거요법이라는 시술은 아베 총리가 지난 수년 동안 앓고 있는 궤양성 대장염이 스테로이드 약물로는 도저히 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염증 상태가 악화되었을 경우 받는 치료로 알려졌습니다. 혈액을 몸에서 뽑아낸 뒤에 염증과 관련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다시 혈액을 몸 안으로 주입하는 치료 방법인데요. 여기서 문제점은 치료를 받은 후에는 최소 며칠 동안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하며 단 한 번으로 끝이 나는 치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앞으로도 상당히 힘든 치료를 여러 차례 받아야 한다. 아베 총리의 공무에 지장을 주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라며 우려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사히는 정치권 관계자를 인용해 아베 총리가 한번 그만뒀던 경험이 있어서 자리를 유지하려는 집념이 있다. 쉽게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혹시 아베 총리의 어머니인 아베 요코 씨가 아베 신조 이제 그만둬 라고 한다면 사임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베 요코 씨는 아베 총리가 정계에 진출하기 전부터 연설문을 일일이 지도하는 등 아베 총리의 정치 인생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의 상황이 이렇게 급박해지다 보니 이미 포스트 아베 시나리오가 공개돼 화제가 되고 있죠. 일본 정가에서는 조만간 아베 총리가 공식적으로 사퇴를 발표하면 승계 서열에 따라 아소다로 부총리가 그 자리를 물려받을 것이고, 아소 부총리는 평소에 자신이 주장한 대로 즉시 중의원 해산에 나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소다로의 총리 대행 임기가 만료된 후 일본의 차기 총리에 대해서는 두 명의 후보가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시바 시게루 전 자민당 간사장과 고노다로 방위상. 자, 그런데 이시바 시게루는 아베 총리와 달리 합리적 보수로 평가받고 있지만 강제징용 문제는 이미 한일 기본조약으로 완전히 종결됐다. 일본을 보통 국가로 전환해 전쟁 가능한 국가로 만들겠다 라는 아베 총리와 싱크로율 100% 똑같은 정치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베 총리가 불명예 사임을 하게 되면 아베 총리와 비슷한 이시바 시게루보다는 새로운 다크호스로 급부상 중인 고노다로 방위상이 차기 총리가 될 것이라는 의견이 일본 내에서 힘을 받고 있습니다. 고노다로 방위상은 아베 총리 트위터 팔로워는 190만 명이고 나는 150만 명이다. 팔로워 여러분이 주변을 설득해 1팔로워씩 늘려준다면 내가 아베 총리를 제칠 수 있다. 협조 부탁한다. 총리를 목표로 해서 라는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고노다로 방위상의 트위터 팔로워는 166만 9천 명까지 증가했고, 최근에는 한 인터넷 라이브 방송을 통해 남성만 일본 왕위를 계승하도록 한 일본 왕실 체제에 문제가 있다. 모계 일항을 인정할지 논의해야 한다 등의 거침없는 발언으로 일본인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심각한 태풍과 집중호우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을 당시에 나는 비를 부르는 남자 라고 말한 이 남자, 한국의 강경화 장관과 악수할 때 자신 쪽으로 잡아당기려다가 예상치 못한 강경화 장관의 악력에 손이 새하얗게 변하며 역으로 망신을 당한 이 남자, 고노다로의 일본이라는 나라의 운명이 달리게 될 충격적인 상황을